목회자 입장에서 볼 때 가장 교회 안에서 안타까운 성도들이 어떤 성도들인가 하면 교회 공동체 안으로 쑥 연결되고 결합되지 않은 채 주변인으로 맴도는 성도들이 있어요. 나는 저들과 달라 그러면서 저들보다 훨씬 성경 많이 읽고 훨씬 기도 많이 하는 이런 신앙은 건강한 신앙이 아닙니다. 나만 예수 잘 믿으면 되지, 그런 기독교는 없습니다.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자기 속마음을 교회의 성도들에게 한 번도 터놓은 적 없다면서 자기는 정말 하고 싶은 속의 속마음은 고등학교 동창을 만날 때만 한다는 이야기를 저한테 한 적이 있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분이 다니는 교회가 교회가 아니든지 그분 자신이 교회가 아니든지 둘 중 하나일 것이라고. 어떻게 한 지체가 아픔을 이야기 안 합니까? 목이 아픈데 어떻게 손이 이렇게 안 만져줍니까?